자, 친구들 문제 보도록 할게요. 함수 fx가 2x랑 마이너스 2x의 모양을 각각의 x값의 범위에 대해서 가지고 있을 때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연속이가 불연속이다 이런 걸 가지고 우리가 판단하는 문제인데요. 연속이려면 그래프가 끊겨 있지 않아야 되는 거죠. 그쵸? 그래프가 끊겨 있지 않아야 우린 연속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fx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 건데요. 절대값 x가 1보다 클 때, 그러니까 요 경우는 자, 어느 경우를 얘기하는 거예요? X가 1보다 크거나 같거나 또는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을 때. 절대값 x가 1보다 작을 때는요, x가 마이너스 1에서부터 1 사이일 때를 얘기하는 거죠. 그때 각각 모양이 2x와 마이너스 2x의 모양을 가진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럼 fx의 생김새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플러스 1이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마이너스 1보다 작고 플러스 1보다 클 때에는 2x래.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넣잖아? 그러면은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1을 넣으면은 마이너스 2가 되죠. 그래서 자, 여기에 마이너스 2, 여기에다가 1을 넣으면 뭐가 됩니까? 그럼 2가 되죠. 그래서 여기에 2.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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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세 개 원점 지나고 여기 있는 점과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점을 지나는 직선이 이렇게 그려지게 되겠는데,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와 1보다 클 때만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그리시고 이렇게 그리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에서는 마이너스 2x, 기울기가 마이너스 2인 녀석을 가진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여기다가 실제로 마이너스 1을 대입해주면 플러스 2가 되고 플러스 1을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2가 되니까 자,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자, 요런 원점을 지나는 직선의 그래프를 가지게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프가 끊겨 있죠. 어디서 어디서 끊겨 있습니까? 바로 마이너스 1과 1에서 끊겨 있죠. 그래서 불연속인 점은 두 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그럼 x는 1과 그 다음에 x는 마이너스 1, 이 두 개의 점에서 자, 불연속이다, fx가 불연속이다 라고 해줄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니은 보도록 할게요. 자, 니은은 x-1 곱하기 fx가 x는 1에서 연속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x는 1에서 연속이려면 얘들아 여기에다가 이 녀석을 선생님이 일단은 자, gx다라고 얘기를 할게요. 자, 그 gx에다가 1을 대입한 g1의 값과 그 다음에 limit x가 1 우극한의 gx의 값과 그 다음에 limit x가 1 좌극한의 gx의 값이 서로 같아야 되는 거죠. 그래야지 우리는 x-1 fx가 x는 1에서 연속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함수값 g1부터 한번 구해보도록 하면 여기에다가 이제 1을 대입하겠다는 얘기죠. f1이 뭐든 간에 여기에 1 때문에 x-1 때문에 g1은 0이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limit x가 1 우극한의 gx 또한 자, limit x가 1 우극한의 x-1의 fx인데요. 여기에 x에 1을 대입해주면 이 녀석도 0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좌극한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limit x가 1 좌극한의 gx도 자, limit x가 1 좌극한의 x-1의 fx인데요. 여기다가 1을 대입해 준다면 마찬가지로 0이 되는 거. 그래서 요거 세 가지가 다 똑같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연속이다 라고 얘기를 한 니은도 맞겠습니다. 그래서 자, 기역과 니은이 맞고요. 자, 그 다음에 디귿 보도록 하죠. Fx의 제곱이라는 함수가 있대요. 그러면 우리가 fx의 제곱을 한번 찾아봅시다. Fx 위에서 받았잖아, 그치? 그러니까 fx의 제곱은 4x제곱이기도 하고 4x제곱이기도 하죠. 요 녀석을 제곱하면 4x제곱, 요 녀석을 제곱하면 4x제곱이니까. 자, 범위는 절대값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절대값 x가 1보다 작을 때가 되겠죠. 그러면은 요 녀석을 한번 그려볼까요? 자, 4x제곱이라고 하는 녀석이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1보다 작을 때에 대해서 동일하게 작용을 합니다. 그쵸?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가 4, 그리고 여기가 여기가 플러스 1이다에 대해서 이 녀석을 빨갛게 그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원점을 지나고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일 거고, 이 녀석을 초록색으로 그리면은 이 이후로도 계속 똑같이 올라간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그쵸? 그렇게 반대네요. 그쵸? 선생님이 지금 색깔을 반대로 했네요. 요 녀석이 초록색이고 요 녀석이 빨간색입니다. 어쨌든 간에 요 녀석이 지금 끊기지 않다, 끊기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겠어요. 그죠? 그래서 연속이다 라고 얘기를 한 디귿 또한 맞겠습니다. 정답은 5번 되겠죠.